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프로모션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유튜브나 네이버에는 나오지도 않는 할인 금액으로 유도하고 막상 문의하면 다른 조건을 얘기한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광고용 채널이 아니라 실제 영업 사원이 근무하는 업체이며 전국의 딜러 사별 프로모션과 재고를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프로모션이 좋은 만큼 재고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되도록 오래 넘기지 마시고 좋은 조건들이 있을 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어른트 연장이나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다 다르거든요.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과 재고 확인은 물론이고 구매 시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전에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문의시기 바랍니다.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3 가지로 나눠 볼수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밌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 유도하는 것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